아무 일 없는 평화로운 나날들. 그러다 문득 한 사업가가 초밥을 사주겠다고 전화를 걸고 데이브는 초밥을 사준다는 말에 홀려 사업가에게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는 블루홀에 머물며 탐험, 수렵, 농사, 초밥집 운영, 유물 발굴, 연구, 수집 등 갖가지 굳은 일들은 모조리 다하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단순한 호의는 삼겹살까지만입니다. 아, 요즘엔 물가가 올라서 햄버거까지인가? 아무튼 소고기나 초밥은 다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고인물 김뉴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게임은 데이브 더 다이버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탐험, 수렵, 초밥집 운영이 메인이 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민트로켓이라고 불리는 넥슨의 서브 브랜드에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원래 넥슨에 있는 직원들이 이런 게임을 만들었다고? 라면서 이렇게 놀라게 됐습니다. 도중에 게임 개발이 취소되었다가 이 게임을 이렇게 버리기엔 아깝다는 마음에 개발이 재개되었고, 이 프로젝트의 가능성을 보고 회사에 어필까지 하면서 강력하게 추진했던 PD님의 결정은 옳았습니다. 현재 데이브 더 다이버는 글로벌로 호평을 받았고 스팀에 정식 출시가 되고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으면서 국내와 해외 게임 언론사에서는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거든요. 넥슨이 이런 게임을 만들었다는 점도 놀라웠지만 저는 이번 영상에서 게임 내적인 부분만 짤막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임은 단순합니다. 오전과 오후에 물고기를 잡고 그 물고기로 초밥을 만들어서 저녁에 장사를 해요. 장사를 하고 얻은 수익으로 가게 알바생을 고용하거나 장비 업그레이드를 해서 더욱 다양한 물고기를 잡고 더 다양한 메뉴로 수익을 더 끌어올리고 이것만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는 단순한 게임입니다. 그치만 디테일한 면을 보면 데이브 더 다이버는 레벨 디자인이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는 게임이에요. 처음에는 장비도 허술하고 입문자들이 찍먹 정도만 할 수 있도록 탐험이나 물속에서 수렵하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짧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체력바 대신에 산소통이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산소가 부족하면 죽게 되죠. 그래서 데이브는 산소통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거나 바닷속에서 산소통을 찾아서 산소를 보충해줘야 오랫동안 바닷속에 머물 수 있습니다. 입문자들은 당연히 게임을 가볍게 즐기는 입장이니까 게임 자체가 길게 늘어지면 그만큼 이탈이 심할지도 몰라요. 물론 나중에 레벨을 많이 올리게 되면 체력 걱정 없이 바다에서 탐험하는 체류 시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게임의 호흡이 길어지고 더욱 다양한 자원을 가져오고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그 수익으로 더욱 다양한 것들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 데이브 더 다이버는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레벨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진짜 잘했어요. 초반은 초반대로 짧은 호흡으로 게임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프로세스를 익히고 숙련된 이후부터는 탐험을 하면서 놓친 디테일한 부분까지 둘러볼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요. 그 밖에도 몇 가지 훌륭한 점들이 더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수없이 다양한 이벤트들이 발생합니다. 단순히 데이브는 심해에 들어가서 물고기를 낚아서 초밥을 만들고 싶을 뿐인데 학자라든지 연구원이라든지 별의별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다이빙할 줄 아는 데이브한테 여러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이 접촉해오는 타이밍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단 하루라도 가만히 있거나 지루할 틈이 없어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계속해서 이번 퀘스트만 하고 꺼야지, 퀘스트가 또 하는데 이건 쉬운 거네?
이것만 하고 꺼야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게끔 하니까요. 그리고 바닷속의 모습도 매번 다이빙할 때마다 아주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부분도 게임을 플레이할 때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탐험을 하고 싶다는 대리만족도 느끼게 해줍니다. 그렇게 생선을 잔뜩 잡고 물 바깥으로 나오면 저녁 시간대가 되고 저녁 시간에는 초밥 장사를 해야 합니다. 초밥을 만드는 것은 NPC가 하고 주인공인 데이브가 하는 일은 서빙이나 손님들에게 음료를 대접하는 일, 와사비 만들기, 메뉴 세팅이 전부입니다. 타이쿤은 게임에서 서브 같은 느낌이 들지만 장비를 업그레이드해주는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하고도 효율적인 수단입니다. 처음에는 다이빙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열악한 환경에서 직접 서빙을 해야 하고 바쁘게 움직여야 하지만 게임의 후반부가 될수록 알바생들이 대부분의 일들을 처리하면서 데이브는 메뉴 세팅 외에 따로 할 일이 없어집니다. 진정한 루팡 사장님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데이브는 생선을 잡아오잖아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나중에는 데이브가 잡은 물고기로 양식을 하게 됩니다. 분명 두 마리를 넣어놨는데 다음날 아침에 양식장에 가보니까 세 마리가 되어버리는 마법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초밥집을 운영하는 타이쿤 자체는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취향이 달라서 다르게 생각할 법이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돈을 벌 수 있고 이걸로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소소한 재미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게임을 하면서 100원, 200원만 더 벌면 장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조금만 더 하고 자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했다가 다음날 회사에 지각했거든요. 데이브 더 다이버는 2D 도트의 느낌으로 디자인이 된 게임입니다. 어떤 유저가 그런 말을 했는데 엉성하거나 애매한 3D보다는 잘 만든 2D가 훨씬 낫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맞아요. 도트 장인이 한 땀 한 땀 도트를 찍었고 그렇게 탄생한 배경이나 물체들은 모두 실제와 제법 비슷하게 특징을 잘 잡아냈거든요. 데이브를 통해 심해로 점점 내려가면서 재미있는 모험도 하고 바닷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이벤트들이나 다채롭고 화려한 세상을 둘러본 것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 역시 몰입감 있게 쭉 플레이를 했어요. 각 인물들의 연출도 대단히 뛰어납니다. 게임 중간중간에 보이는 컷신은 굉장히 인상 깊었고 오락실에서 봤던 도트 컷신을 현대 감성에 맞게 재해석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건 남녀노소 모두에게 먹히고 세월을 타지 않는 컷신 연출입니다. 사실 데이브 더 다이버라는 게임을 컷신으로 처음 알게 되었는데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봤던 것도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 보게 되었습니다. 각 인물들이 가진 사연도 굉장했어요. 디테일하게 등장인물들의 말 못할 과거나 회상이 살짝씩 보여졌고 실제 퀘스트에서도 이게 자연스럽게 매칭이 되도록 스토리를 짰습니다. 앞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 게임은 시작부터 끝까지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전개되고 쉴 틈 없이 계속해서 이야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저도 주말에 잠깐 찍먹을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10시간 넘게 게임을 잡고 있었거든요. 각 게임 매체가 스코어를 높게 준 점이 여러 가지로 공감이 됩니다.
무기를 사용해서 대형 물고기도 잡아봤고 바닷속에 있는 자원을 채취해보는 등 상상력을 자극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의 아쉬운 점은 오전, 오후, 저녁에 이어지는 각각의 로딩 텀이 길다는 점이나 약간의 편의성 정도였고 게임 자체를 플레이하다가 억까당하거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등 크리티컬한 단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6월 28일 얼리 액세스를 마치고 정식 출시를 하게 되는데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넥슨 민트로켓의 개발력과 재미있는 게임을 만든다는 열정을 잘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올해 말에 열리게 되는 대한민국 게임 대상에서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디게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유니크한 게임성을 대기업 넥슨에서 만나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름 휴가 때는 시원한 컴퓨터 앞에 앉아서 데이브 더 다이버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운 없이 깔끔하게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고인물 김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